안녕하세요. 농산물 조사한다 다잇다 고니탐정입니다. 저희 김 부장님, 자두가 다 같은 자두가 아니라면서요?
아, 네. 그럼요. 다른 품종도, 예, 예, 예.
예, 자두, 예, 품종도 다양하고 맛도 다양하고, 그리고 자두가 지금, 지금 먹어야 될 자두가 있고 또 끝물인 자두가 있고, 이런 것들을 소비자가 어떻게 하면 좀 알 수 있을까요?
네네네. 예, 예. 이쪽으로 가시면.
이게 보면, 네, 이게 보면 정상이라고 돼 있거든요.
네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품, 이게 품종 이름입니다.
네.
이런 것들이.
예.
근데 요거 말고도 품종이 어마어마하게 다양하게.
예, 이거 자두의 정상이라는 이거 품종이 이거네요.
예, 예. 이게 이제 대석입니다.
이게 대석이네요.
이게.
아, 이건 약간 좀 쉬워 보이네요.
예, 자주 등에 이제 제일 먼저 나오는 자주입니다. 품종이. 예, 이제 얘는 이제 들어갈 때가 됐고, 그리고 지금 나오는 이제 품종은 정상.
예.
네.
그러면 대석보다 더 맛있는 게 지금 나오는 이 정상이라는 이런 품종이고요.
네네네.
예, 정상 중에서도 또 맛있고 맛없고 이런 것들을 좀 고를 수가 있을까요?
그 아무래도 지금 크기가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 그 왕특 정도, 요 정도가, 예, 과일은 출시한 거 몇 개만 빼고는, 예, 좀 커야 맛있습니다.
예, 이건 특이, 특이네요. 네. 네네. 아, 그러면은 이, 이 정상이라는 이 품종 중에 좀 빨간 게 있고 파란 게 있는 거잖아요.
네네.
이건 좀 안 익은 거겠죠?
네, 요 상태에서 이제 하루, 요즘 날씨에는 하루만 지나면 이렇게 빨갛게 있기 때문에 말랑말랑해지기 전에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예. 맞아요. 말랑말랑해지면 이거, 이거 물렁물렁 해가지고, 예, 식감도 떨어지더라고요.
네네. 네. 그 다른 과일도 마찬가지지만 자두 같은 경우에는 어, 모양을 보거나 색깔을 보고 구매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드셔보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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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무조건 몰래 한 입 베어 먹고, 이렇게 맛없으면 쓱 내려놓, 내려놓고, 맛있으면 한 박스 주세요.
예. 아, 예, 예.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이렇게 딱 해야 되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먹어본 박스 딱 먹어본 다음에 쓱 내려놓고 다른 박스 싹 집어가고, 이러, 이러면 되는 거죠.
예. 아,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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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그 구매하실 때는 꼭 알아두실 게 뭐냐면, 이제 곧 있으면 장마철인데 비 오고 난 다음에는 복숭아 자두는 사시는 게 아니에요.
네,
물을 빨았기 때문에 거의 백 퍼센트 맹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
예, 그래서 비가 그치고 해가 뜨고 한 사, 오 일 지난 후에 구매하시는 게 맛있는 자두를 고를 수 있습니다.
예, 예. 아, 이거는 예, 좋은 정보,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비온 뒤에는 항상 이게 모든 과일이 맛이 없더라고요.
네네.
뭐 채소도 마찬가지죠, 뭐.
네네네. 아, 그렇죠.
예, 채소도 예, 물을 먹으니까요.
아무래도. 네, 네네. 네.
이 정상 다음으로 넘어가는 게 그 로얄 대석이라는 게 있다면서요.
이제 로얄 대, 예, 예, 로얄 대석이라고 지금 여기 하차를 아주 한창 하고 계시는데,
그건 어떻게 생겼을까요? 아, 잠깐 한번 봐도 될까요? 예. 아, 이게 오 킬로그램짜리네요. 아, 이거는 로얄 대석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 이건 씨알이 좀 잡니다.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뭐 색깔도 조금 빠지는 긴 한데 아직 선별이 안 돼서, 예.
예. 그러면 이게 아까 대석하고 정상하고 로얄 대석의 맛의 차이는 어떻게 있을까요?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로얄이 가장 맛있습니다.
아, 이게 많은 이제 단맛과 식감이 더 낫다는 거죠, 이게.
네네네네.
아, 이거 몰래 하나 먹어볼 수도 없고, 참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laughs>
경매하게 되면. 이거는, 이거는 이제 이 절취입니다, 절취. 절도입니다. 예. 네. 그러면 예, 자두는 지금 이제 로얄 자두, 예, 로얄 대, 어, 대성은 언제까지 나올까요?
로얄 대석도 이제 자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오는 출하 시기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어, 로얄 대석이 나오고 이제 끝나면은 이제 뭐 홍로생, 피자두 이런 쪽으로.
예. 네네. 네. 아, 그럼 계속해서 나오는 거네요.
네, 아, 그럼요. 이쪽으로 이제 넘어갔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흑모사가 나오고 왕자두 뭐 이런 식으로 쭉 이어지고.
야, 그, 뭐야, 우리 부장님 공부하셨어요? 왜 술술술 나와요?
아, 아, 먹고 살려면 나는 거죠.
아, <laughs> 예, 그럼 자두는 그 가을까지 나오는 건가요?
그렇죠. 이제 가을 자두라고 해가지고 이제 추위 자두가 이제 마지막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아, 추위 자두?
네.
아, 오늘 예, 수박도 이렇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오늘은 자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